복이 있도다. 계속해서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는 이때에 여러분들 더욱더 영과 육이 강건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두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누구를 위하여 여러분들 살아가십니까? 또 무엇을 위하여 여러분들 살아가십니까? 누구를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 여러분들 살아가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맥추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지금 계속해서 성령 강림절 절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더욱더 기쁨과 감사가 늘 충만하고 또 많은 열매들이 무수히 많이 열리면 참 좋을 텐데, 저와 여러분들의 일상은 폭염과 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경제의 지표들, 불황의 모습들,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그러한 아픔들이 여기저기서 소식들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나마 우리나라는 전쟁이 없지만 아직도 전쟁 때문에 죽어가는, 또 기아 때문에 죽어가는 소식들이 끊이질 않습니다. 이러한 답답한 현실 가운데 주님은 어디 계십니까? 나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 나를 사랑하시면 어떻게 나를 이대로 그냥 내버려 두실 수 있습니까? 나를 좀 도와주시지요. 나를 좀 강하게 인도해 주셔야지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그러한 푸념 섞인 하나님 앞에 어리광이 때로는 우리들 모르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입술로도 내뱉어지는 순간이 여러분 있지 않으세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선지자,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또 예수님의 시대를 새롭게 예비하고 여는 그 세례 요한이 우리와 똑같은 질문을 지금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니, 우리는 그렇게 이해가 가는데, 아유, 저 집사님 힘드니까 그렇지, 저 권사님 힘드니까 그렇지, 때로는 목사님도 힘드니까 그렇겠지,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 아니, 우리랑은 다른 세례 요한이 지금 어떠한 질문을 하고 있는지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첫 절의 말씀입니다. 십일 장 이 절의 말씀 보니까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까 하면서 질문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가 있는 곳은요, 감옥입니다. 지금 감옥이라고 하는 것, 오늘날에도 에어컨이 있습니까? 없죠. 그리고 난방이 됩니까? 안 되죠. 냉난방이 되지 않는 곳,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정말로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아주 추운 그러한 곳이 바로 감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천 년 전 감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지내는 그 이스라엘 땅, 그 감옥은요, 낮에는 엄청나게 더운 무더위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 없이는 야외 활동을 할 수 없는 곳이에요. 또 뿐만 아니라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밤에는요, 저녁, 저녁에는요, 추운 겨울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겉옷을 입지 않고 또 빛, 불을 떼지 아니하면 야외에서 잘 수 없어요. 얼어 죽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감옥이라고 하는 곳에서 낮과 밤 사이에 뜨거운 여름과 혹독한 겨울 추위를 다 경험하면서 세월을 지내는데, 지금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힌 때를 이렇게 성경을 재구성해 보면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던 그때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이제 지난 거예요. 감옥살이가 아주 아주 짧지 않을 만큼 이제 장기 복역으로 넘어간 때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요, 사람의 성정을 가진 그 사도 바울처럼 그 역시도 지친 거예요. 몸이 지치고 또 마음도 지치고, 그러다 보니까 영과 혼과 또 육이 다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그의 믿음도요, 완전히 사라진 것 아니지만 그렇다기에 믿음이 우리보다도 더 그 이상이겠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의 입술로 어떠한 질문이 나왔습니까? 제자들에게, 면회온 제자들에게 가서 여쭤봐라. 당신이 그리스도입니까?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주님이십니까? 여쭤봐라. 근데 여러분, 성경 우리가 자세히 보면은요, 이미 예수님을 향하여 그의 신앙 고백이 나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록 그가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당신이 주님 맞습니까? 라고 하는 푸념 섞인 질문을 전했을지라도 이전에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요, 어떻게 해요? 시작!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고백했던 겁니다. 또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사 절에 이미 어떻게 해요? 나는 물로써 세례를 주지만 당신은 죄의 회개를 선포하는 그 죄 씻음의 세례를 주시는 분, 다시 태어나게 해주시는 그 세례를 주시는 분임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시작! 나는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그는 이미 알아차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을 때 하늘로부터 강한 바람과 그리고 비둘기처럼 성령이 임하심을 경험했잖아요. 뭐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미 예수 믿고 신앙을 고백하고 성령 체험을, 성령 충만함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그 성령이 바닥까지 내려앉는 그러한 경험을 할지라도 전혀 여러분들 이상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느꼈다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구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을 구하여 다시 성령의 충만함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도 혼자 고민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가서 여쭤봐라 여쭤봐라 예수님 앞에 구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그 예수님께서 그를 측은히 여기셨을 거예요. 불쌍히 여기셨을 거예요. 감옥 안에 있는 것 그거 얼마나 고되냐, 힘들지. 예? 어, 이 얼마나 또 이 세례 요한이 자유분방한 사람이에요. 광야에서 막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던 사람이 그 좁은 골방 안에 갇혀 있으니 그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리고요, 밥도요, 내가 스스로 금식할 때와 남들이 주지 않아서, 예? 먹지 못할 때 그 차이가 얼마나 크겠어요. 그 모든 상황들을, 형편들을 아시는 우리 주님께서 그를 질문을 받게 됩니다. 제자들이 찾아와서 질문하게 돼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화내지 않으셨어요. 노하지 않으셨어요. 단지 그런 그들에게 뭐라고 전하라. 제자들이여, 너의 스승 요한에게 가서 알리되, 오 절 육 절의 말씀 어떻게 해요? 시작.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그러니까 지금 되어지는 하나님 보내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행하시는 모든 기적의 사건들을 있는 그대로 가서 전하기만 해라. 그러면은 자신의 질문이 얼마나 어리석었음을 깨닫게 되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말씀을 오늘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 제목이기도 한데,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복이 있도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가 복받는 주인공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누구든지, 저와 여러분들 누구든지 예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좌로나 우로나 이 세상이 얼마나 어지럽게 우리를 흔들어 놓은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을 분명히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붙잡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실족하지 아니하고. 실족한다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이 다리를 헛디뎌서 넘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우리의 인생을 전부 다 빼앗기고 마는 그러한 실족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결국은 우리의 생명까지도 우리의 영혼까지도 다 세상에게 마귀에게 빼앗기고 마는 모든 것이 없어지는 빈털터리의 인생, 천국에 이르지 못하는 그 인생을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아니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곁으로 더 가까이, 그리고 마지막 그날에 하나님 계신 저 천국에 이를 수 있는 복이 있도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 그 복을 누릴 수 있기 위하여 여러분 절대로 넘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 살다 보면 왜 안 넘어져요? 실족할 때도 있죠. 마음을 빼앗겨 버릴 때도 있죠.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오뚜기 아시죠? 오뚜기. 오뚜기는요, 아무리 넘어뜨려도 다시 세워지니까 오뚜기예요. 여러분은 고장난 오뚜기가 되지 마시고 언제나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믿음의 신앙의 올바른 오뚜기 신앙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께서 그와 같이 전하시며 그 말씀을 전하러 간 제자들 떠나고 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떠나고 나서 많은 무리들 앞에 세례 요한을요 흠잡지 않으셨어요. 저게 무슨 선지자라고, 저게 무슨, 예? 하나님의 보내신 사람이라고 흠잡거나, 예? 책망치 않으셨어요. 도리어 그 세례 요한을요 축복해 주신 거예요. 왜? 사랑하니까, 아비의 마음으로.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요, 많은 사람들을 대할 때에 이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여러분 실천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많은 무리들을 향하여 세례 요한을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십 절 말씀에 보니까요, 어떻게 해요? 시작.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예언자가 맞다는 거예요. 맞다는 거. 비록 그가 비단 옷을 입지 않았어요. 비단 옷 입은 자들은 왕궁에 있다는 거예요. 낙태, 낙타털을 입고 기이한 모습으로, 예? 평범하지 않은 부족한 모습으로 보일지라도 그가 광야에 외치는 소리다. 또 십일 절 더 나아가서 이보다도 더 큰 칭찬이 있을까요? 십일 절요. 시작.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도다. 그러니 예수님 자기 자신을 제외하고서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최고다, 최고. 이런 자가 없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 이런 칭찬이 주님 앞에 있었으면 좋을 텐데. 예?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구약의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는, 메시아는 언제 올지 모르니 엘리야가 아닐까, 엘리야가 누군가, 엘리야를 기다렸는데 바로 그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이러한 정말로 대단한 칭찬을 우리 세례 요한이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저 여러분들 실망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아 그래, 위안이 되고 용기를 얻는 거 아니겠어요? 세례 요한도 너무 힘드니까 감옥에서 당신 맞습니까? 예수님께 제자들을 통하여 묻는 그 인간적인 연약한 모습을 드러냈는데, 하물며 저와 여러분들 힘들면요, 힘들다고 주님 앞에 또 어리광도 부리셔도 돼요. 힘들면은 탄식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시고 또 변치 않는 은혜와 또 살 수 있는 방법과 하늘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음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주의 은혜로 주의 능력으로 오뚜기처럼 끝끝내 다시 일어서는 믿음의 사람, 승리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학생들은요, 요즘에 인스타그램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또 나이가 제법 있는 저 같은 사람들 포함해서 페이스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걸로 이렇게 극명하게 갈린다라고도 하는데 뭐 어찌됐든 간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사람들의 평가, 관심에 목매하는 시대다라고 하는 류의 많은 칼럼들 또 뉴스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위태로운, 위태로운 그 산 정상 높은 곳에서 또 다이빙하는 곳에서 정말로 목숨을 아끼지 않고 사진 한 장 건지려고 막 사진 찍는 젊은이들, 또 심지어 중년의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하다가 목숨을 실제로 잃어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왜 그럴까요? 사람들의 관심 받으려고. 우리나라 초등학교에 나오는 전래동화 재미난 얘기가 있어요. 아버지와 아들이 나귀 한 마리를 끌고 먼 길을 떠났습니다. 오늘날처럼 무더운 날씨였나 봐요. 막 땀을 뻘뻘 흘리며 길을 걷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니 저 사람들 참 답답하고 어리석네. 나귀가 있는데 나귀를 타면 될 거지 왜 나귀에 타지 않고 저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힘들게 걸어가? 그 소리를 듣고 그 아버지와 아들이, 아 그러네 그러네, 야 아들아 네가 타라 가지고 아들을 태워가지고 또 길을 걸어갑니다. 그게 또 한 무리의 사람들을 만났어요. 또 이야기합니다. 야, 저놈 좀 봐라, 저놈 좀 봐라. 아버지는 땀을 뻘뻘 흘리는데 젊은 아들이 저거, 에? 저렇게 혼자 나귀 타고 가네? 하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안 되겠다 하면서 그 나귀에 그 아버지도 같이 올라탔습니다. 또 길을 가는데 많은 무리들을 또 만나게 되는 거예요. 어, 저 나쁜 사람들 좀 보시오. 나쁜 사람들 좀 보시오. 나귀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아빠와 아들 두 사람씩이나 그 나귀를 타가지고 자기들은 편할지 모르지만 저 나귀는 끙끙 앓으면서 죽을지도 모르겠다고 하니까 그 아버지와 아들이 다시 나귀에서 내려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는데 때마침 냇가가 있어요. 작은 다리가 있어요. 그래, 이 다리를 건널 때에 우리가 그동안 수고한 이 나귀를 우리가 들어가지고 업고 우리가 저 다리를 건너보자 해서 아버지와 아들이 어떻게 해요? 그 나귀를 들고 그 다리를 건너다가 위태롭게 건너고 건너고 하다가 결국은 전부 다 물속으로 빠지고 말았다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고 말았다는 그런 전래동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교훈은 뭡니까? 많은 사람들의, 많은 사람들의 평가에 따라서 왔다 갔다 좌우우면하면은 좋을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살다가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성경에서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하셨는데 계속해서 사람들의 이렇게 하면 좋대, 저렇게 하면 좋대, 아니야 더 좋은 게 있대 하면서 유행 따라 세상 따라 예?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그것을 앞세우며 살아가는, 마치 나귀와 함께 길을 떠난 그 아버지와 아들의 모습이 때로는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뭐라 말씀하십니까? 오늘 이 시대는, 이천 년 전 그 시대는 친구를 이 장터에 불러 모아 피리 불어도 춤추지 않고 또 슬피 울어도 가슴 치지 않는 그러한 시대다. 더 나아가서 지금 이 시대는 세례 요한을 향하여서도 그가 금식하니까 너무 엄격하여서 귀신 들렸다 하고, 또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함께 즐기며 먹고 마시니까 세리와 죄인들과 먹기를 탐하는 자라고 손가락질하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 사람 비유 맞추다가 살다 보면은요, 정작 내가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없어지는 거예요. 가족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 잘못 키우는 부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요거 해라. 우리의 인생의 단계가 지금 어느 만큼 어느 곳에 와 있든지 간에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들 저 천국을 향하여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계신 저 천국을 갈 때에 많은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야유하며 때로는 험담하며 온갖 감언이설을 비롯하여 협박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변함없이 우리 예수님 가신 그 길을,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에 우리 주님은 함께해 주시고, 또 마지막 십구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온타함을 얻느니라. 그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의 행함의 그 삶의 궤적을 통하여, 삶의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 마지막 그날 잘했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는 주인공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이 무더위, 이 폭염의 계절에 바람에 나부끼는 그러한 힘없는 모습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처럼 다시 세워지는 우리의 신앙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저 천국 가는 우리의 모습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을 누리는 그 증거된 삶의 모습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온 새비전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인생 가운데 항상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세상을 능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 실족치 않아 최후 승리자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